안녕하세요. 57분 보통정보입니다. 우리는 마약에 대해서 많이 듣지만 정작 마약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고 있는 사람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떤 것이 마약인지 알아야 피하기라고 하겠죠. 그래서 오늘은 마약의 형태, 그 생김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흔히 마약이라고 하면 떠오르는 것이 하얀 가루일 것입니다. 그러나 하얀 가루는 마약을 정제해서 나온 마약의 한 형태일 뿐입니다. 가루 형태의 마약 중에도 하얗지 못하고 누런 가루가 있는데 이것은 정제가 덜 되어서 불순물이 많이 함유될 때 나오는 색깔입니다. 이런 마약은 그냥 먹거나 코로 흡입하거나 주사를 하거나 혹은 숟가락에 놓고 불에 녹여서 사용합니다. 그리고 하얀 뭉치의 형태가 있습니다. 진액을 모으거나 추출할 때의 형태대로 굳혔거나 액체에 녹여서 뭉쳐놓은 등의 형태로 어떤 것은 하얗고 어떤 것은 얼음처럼 반투명한 것이 있습니다. 또 액체 형태가 있습니다. 액체 형태 중에는 무색, 무미, 무취 액체라서 물에 타도 알 수 없는 마약이 있습니다. 이런 마약은 강간용으로 보통 술에 타서 상대가 먹도록 유도합니다. 액체 형태는 마치 에너지 드링크처럼 생긴 병에 들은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말린 잎을 갈거나 부수거나 혹은 그대로인 형태가 있습니다. 이런 마약은 보통 흡입을 합니다. 또 알약 형태가 있습니다. 그냥 먹는 것일 텐데 이것은 색깔도 알록달록 다양하고 마치 아이들 사탕같이 생겼습니다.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모양의 마약이 또 있습니다. 얇은 종이나 스티커처럼 생겨서 그 위에 스폰지밥이나 귀여운 캐릭터 혹은 형형색색으로 칠해져 있어서 장난삼아 입에 넣게 유도된 것입니다. 이런 마약은 보통 클럽에서나 아니면 가볍게 하게끔 유도합니다. 귀여운 것은 아니지만 일정량이 꾸준히 투여되는 패치 형태가 있습니다. 이것은 최근 몇 년 전부터 미국에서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는 마약 중 하나입니다. 게다가 처음에 의사로부터 처방을 받아서 사용합니다. 각각에 대해서는 다음에 자세히 다룰 것이고 오늘은 마약의 형태가 다양하다는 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누군가 처음 보는 뭔가를 주면서 먹으라고 한다면 일단 의심하고 그 자리에서 먹지 마세요. 경찰에 양보하세요. 누가 그냥 주면 속지 마세요. 당신이 처음 본 그 물질은 마약입니다.